술래잡기, 고무줄놀이, 말뚝박기, 말까기, 말타기.
작은 동산 위에 올라보면 우리 학교 한눈에 다
십 년 만에 다시 찾은 유년 시절.
세상에서 제일 좋은.
시호 오빠는 착하다. 내가 안녕하면 언제나 안녕이라 대답해주고 친절하다. 진현이, 나, 찬이 오빠, 시호 오빠.
이 선을 여러분들도 연필선으로 한번 표시해 보세요.
여기죠?
이게 반듯하게 멈춰지지 않는 사람은 중간에.
그 초등학생들에게 특히 가장 기본적인 권리는 뭐냐면 그 교육권이라고 저희들이 얘기하는데, 자기 지역에 있는 가장 가까운 학교를 다니는 것이 저는 가장 좋다고 봅니다. 예. 하루 종일 그 학생과 서로 대화를 하고 서로 얼굴을 마주치고 같이 좋아하기도 하고 또 뭐 서로 싸울 때도 있습니다. 정말 그 선생님과 제자 간의 인간적인 그런 교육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평생 기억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재밌게 놀고 더 음. 재밌게 추억을 만들어서 기억에 더 오래 남을 정도로 그렇게 하고 싶어요.
Tonight I'm gonna have myself a real good time. I feel alive. And the world, I'm turning inside out.
안녕하세요. 가수분교 육 학년 송시호입니다. 저희 학교, 저희 학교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아, 오늘 강원도 지방은 인구 밀도가 좀 줄어드는 관계로 학교들이 많이 지금 통폐합되고 이 작은 학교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안타까운 얘기인데 이 가수분교 전교생이 다섯 명입니다. 이제 내년 이월 달에 육 학년 언니 오빠들이 졸업을 하고 나면 아, 그 칠십오 년의 유구한 역사에 아름다운 추억들 그리고 사실들을 찾아주는 곳이 이 산골음악회의 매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막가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우리가
멋대로 왔다가 자기 마음대로 떠나가고.
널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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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산골이나 바다나 이런 데서 저희들이 노래를 하게 되면 네. 저희들 노래할 때도 저희 스스로가 치료를 받는 기분이 들어요.
아, 근데 저도 아, 오늘 이 산골음악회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일단 취지도 너무 좋고요.
네.
학교도 너무 아름답잖아요.
그렇네요.
예전에 이런 곳에서 한번 공연하는 게 제가 굉장히 상상만 했었는데 산골음악회가 어떻게 보면 제 좀 이 바람을 좀 이루어 주셨어요.
네.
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안에 굉장히 많은 날벌레들이 지금 첫 곡을 부르면서도 한 열 마리 정도는 제가 집어삼킨 것 같거든요. <laughs> 제가 날벌레로 배를 채우는 한이 있어도 여러분들 가슴속에 음악을 채워드리고 돌아가도록 하죠. 아.
제가 여태까지 노래한 무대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오붓했습니다. 삼십팔 년 동안 서본 온갖 무대가 있었고 온갖 정말 비와 눈과 추위와 더위 속에서 노래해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잊지 못할 기가 막힌 추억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산골 학교 음악회가 왜 꼭 산골만 고집하시는 거예요? 섬도 가시고 좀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작은 분교 살리기가 진짜 은연중에 절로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작은 동산 위.